오늘 세계 경제는 전반적으로 둔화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미국과 유럽은 여전히 고금리의 부담을 안고 있어 소비와 생산이 동시에 약해지고 있고, 중국 또한 기대했던 만큼의 회복세를 보여주지 못하며 글로벌 경기 전반에 힘이 실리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모든 산업이 약한 것은 아닙니다. 반도체와 전기차를 중심으로 한 첨단 산업의 수요는 꾸준히 살아있으면서 세계 무역은 둔화 속 일부 회복이라는 혼합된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한국 경제는 조금 다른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도체와 자동차 수출이 강하게 회복되면서 무역 흑자가 확대되고 있는 점은 분명한 긍정 요인입니다. 하지만 제조업 전반은 여전히 위축된 상태이고 내수는 살아나지 못해 전체 경제에 힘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여기에 원화 약세와 수입 물가 상승 위험까지 겹치면서 한국은행은 기준금리를 이 점 오공 퍼센트로 유지하며 물가와 환율 안정에 더욱 집중하고 있습니다. 결국 지금 한국 경제는 수출로 버티고 있지만 생활비와 물가 부담은 여전히 높다는 독특한 흐름 속에 서 있습니다. 오늘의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세계 경제는 둔화, 한국 수출은 회복, 그리고 체감 물가는 여전히 부담스럽다는 점입니다. 내일도 가장 중요한 경제 흐름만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